안녕하세요. 오쌤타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천이십사 년도에 여러분들께 생길 행운과 아니면 희망적인 메시지, 어떤 행운이 여러분들께 다가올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선택할 시간을 갖겠습니다. 처음 선택해 주신 연두색 돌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 카드를 열어보았는데요. 먼저 선택해 주신 카드는 어, 뭔가 새로운 시작을 희망적으로 할 예정인 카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선택을 하는 데에 어, 내면의 소리를 많이 귀 기울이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 뭔가 일을 마무리를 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어, 좀 마무리하면서 막막했던 부분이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지금 멋있는 남자가 지금 스핑크스가 끄는 굉장히 늠름하고 당당한 모습이죠. 지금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앞으로 내달리고 있는 아주 당당하고 늠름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도에 여러분들은 굉장히 뭔가 일이 추진이 빨리 되면서도 어, 크게 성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다라는 지금 카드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어, 추가적으로 카드를 더 뽑아보겠습니다. 지금 당신의 손에 모든 일은 달려있다라는 지금 조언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뭔가를 준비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인연이나 아니면 새로운 일이 당신이 정하는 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희망적인 메시지가 되겠네요. 어, 최종적으로 조언 카드 하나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도전! 멋진 기회들이 나를 기다린다. 가장 좋은 기회가 내 것이 된다. 도전을 통해 나의 세계는 확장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어, 맨 처음 말씀드렸듯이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고 도전하려고 하는데 그 도전은 여러분들께 멋진 기회가 될 거라고 하고요. 가장 좋은 기회가 여러분께 될 거라고 합니다. 도전을 통해 나의 세계는 확장된다라고 하는 걸로 봐서 안정적인 무언가를 약속해주는 그런 카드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좀 더 이십삼 년보다 한 걸음 내딛는 그런 희망적인 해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연두색 일 번 돌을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도 화이팅입니다. 저의 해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오쌤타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쌤타로입니다. 저희 두 번째 돌인 보라색 돌을 선택하신 분들과 지금 카드를 한번 열어서 저희 이 번 돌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어떤 행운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애라던가 아니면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결혼에 대해서 아직까진, 어, 좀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정박을 하고 있었다고 보여져요. 근데 지금 이 돛이 같이, 어, 걷어지면서 출발을 할 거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새로 다시 인연이 생길 수도 있지만 지금 요 밑에 카드를 보시면 사랑 카드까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인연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지금 있는 사람과 행복한 결혼을 하게 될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만나는 사람은 본인보다는 여러분들보다는 연상일 가능성은 있고요. 그리고, 어, 만약에 나이가 나보다 적더라도 정신적으로나 심적으로나 굉장히 저에게 보탬이 되는 그렇게 좀, 음, 성숙한 사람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어, 이 사람과 지금 결혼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사랑을 시작해도 너무 좋을 거라는 그런 메시지를 지금 담고 있는데요. 지금 추가적으로 카드를 더 뽑아보겠습니다.
타협하라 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면 좋으냐면요. 지금 만약에 결혼이나 아니면은 연애를 시작하는데 망설였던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뭐, 어, 지금 연애를 할 시기가 나는 아니야. 난 지금 아무것도 이뤄놓은 게 없어 하기 때문에 지금 나는 사랑을 할 여유가 없어. 아니면 내가 아직은 결혼을 할 여유가 없어. 라는 생각을 하고 계셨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완벽하게 모든 걸 같이 시작을 하는 사람은 없어요. 하기 때문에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을 어, 놓치기엔 너무나 아까운 사람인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하니까 그 사람을 절대 놓치지 말라는 지금 조언의 카드가 나왔거든요. 지금 한 가지 더 조언 카드를 뽑아볼 건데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laughs> 네, 시작. 모든 것이 정리되었다. 비우면 비울수록 우주가 나를 채워준다. 온전히 나를 위한 삶이 시작되었다 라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 처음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제가 얘기하고 계-, 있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아직까지 마음에 정박을 하고 계셨던 상태예요. 근데 이제는 모든 것이 정리가 되었으니까 이제 마음의 부담을 좀 내려놓고, 그리고 우주가 나를 채워줄 정도로 미래가 탄탄하게 보장되어 있으니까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나 새로 만날 사람 아니면 결혼을 약속한 사람이 있다면 온전히 나를 위한 삶이 될 수 있도록 그 사람과 꼭 시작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더는 미루지 마시고 예쁜 사랑, 행복한 가정 이루시기 바랍니다. 이게 만약에라도 연인이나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리고 이미 결혼을 하셔서 나는 결혼에는 아무 생각이 없는데 나하고는 연관이 없는데 라고 하시면 일에 있어서도 만약에라도 나하고 궁합이 굉장히 잘 맞는 내 일에 있어서 꼭 필요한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뜻으로도 해석이 되거든요. 하니까 일이든 사람이든 어찌됐든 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일은 아니에요. 일은 아니기 때문에 일에 관련된 사람일 수 있고 아니면 사랑일 수 있어요. 인연일 수 있으니까 그 인연을 절대 놓치지 말라는 지금 카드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년도에는 어, 나를 위한 귀인이 나타난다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귀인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 사람과 만약에 아직 미혼이시라면 꼭 결혼까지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에는 더욱더 행복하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이 번 보라색 돌 한번 해석해 보았습니다. 제 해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오쌤타로 앞으로도 쭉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쌤타로입니다. 저희 삼 번 파란색 돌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과 저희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 파란색 돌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은 어떤 행운의 메시지가 도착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 카드를 다 열어보았는데요. 지금 우리 삼 번 파란색 돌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화해의 장면이 계속 펼쳐지고 있고, 그리고, 어, 도움을 청하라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옆에 있는데 그거를, 어, 어떤 부분에서는 어, 내가 여기에 얽매이게 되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손을 내밀지 못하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신의 손이 나타나서 나의 일을 다 도와줄 정도로 이렇게 지금 굉장히 믿음이 갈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라는 그런 메시지가 지금 주어졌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도움을 받아도 괜찮다고 지금 카드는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 카드를 보시면 왕이 동전을 들고 있죠. 펜타클 왕 카드인데요. 요 펜타클 왕은 갑 of the 갑, 그리고 부 of the 부. <laughs> 굉장한 부를 이룰 수 있을 예정이라는 카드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일이 너무나 잘 돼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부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집을 장만하고 싶었으면 으리으리한 내 마음에 쏙 드는 집도 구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십삼 년도까지는 좀 불안한 마음이나 그 다음에 어딘가에 얽매이고, 그리고 도움의 손길을 내 스스로도 굉장히 뿌리치고 있었던 걸로 확인되지만 이십사 년도에는 굉장히 희망적인 메시지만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누군가 도움을 준다고 하면 너무 덥석은 아니더라도 꼭 잡으셔서 음, 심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여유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추가적으로 조언 카드를 더 뽑아보겠습니다.
네, 성공이다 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네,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십사 년도에는 어, 어떤 뭐 도전이라던가 미션, 뭐 이십삼 년도까지는 뭔가에 굉장히 힘들고 누군가 도움을 준다고 해도 어, 망설여지고 힘들었지만 어, 이제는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이십사 년도에는 여러분 성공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오, <laughs> 너무 좋은데요. 저도 친하게 지내고 싶을 정도로 너무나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게 일일 수도 있고 연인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십삼 년도까지 만약에 연인이었다면 음, 너무 조건 없이 뭔가를 주려고 하고 지속적인 구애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음, 이 사람이 나에게 육체적인 부분만 원하는 게 아닐까라는 뭐 그런 부담이나 아니면은 걱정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음, 지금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새로 나타나는 사람을 꼭 잡으시라고 합니다. 그 사람이 부와 그 다음에 어, 일까지도 모두 잘 되게 도와줄 거라고 해요. 지금 오, 활력! 나의 아침은 상쾌하고 활기차다. 나의 하루는 에너지가 넘친다. 매 순간이 내 인생의 전성기다 라고 나왔는데요. 성공을 했으니 활력도 넘칠 것이고 나의 아침이 상쾌하고 활기찰 것이고 나의 하루는 에너지가 넘칠 것이고 매 순간 내 인생이 전성기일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도 이십사 년이 활짝 펼쳐져 있네요. 너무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두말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십사 년도에 많이 힘내시고요. 꼭 이루세요. 이제는 성공이라고 하였으니까 성공을 지금 딱 잡으셔야 됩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삼 번 파란색 돌, 어, 풀이를 한번 해보았고요. 여러분들 이십사 년도 화이팅입니다. 지금까지 삼 번 돌 해석했고, 어, 제 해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오쌤타로 쭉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쌤타로입니다. 저희 사 번 초록색 돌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떤 행운의 메시지가 아니면 어떤 행운이 다가올지 한번 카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사 번 카드 열어보았는데요. 지금 태양이 나무를 비추고 있고요. 지금 그 햇빛에 나비도 팔랑팔랑 날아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천사가 애기, 애기에게 새로운 생명이 의, 의미가 되어 있는 그런 초록 나무를 지금 어, 살포시 내려놓으려고 하고 있고, 아기의 머리맡에는 비둘기 두 쌍이 어, 되게 사이좋게 앉아 있어요. 하지만 이십삼 년도에는 어, 누군가에게 배신을 당했거나 마음 아픈 일이 조금 있었겠어요. 근데 이십사 년도부터는 어, 새 생명을 불어넣는 그런 일이 생겨나서 오, 금전적으로도 굉장히 여유 있는, 그리고, 그리고 좀 매력적인 그런 여인이 음, 애완새에게 다정한 눈빛을 보내고 있죠. 그리고 그 옆에는 어, 카드, 카드의 의미로는 바보 카드이지만 굉장히 자유롭고, 그리고 어찌 보면 여행을 떠날 수도 있다는 그런 메시지를 좀 담고 있어요. 무모하게 뭔가를 시작을 하려고는 하지만 그 무모함이 결국에는 어, 부를 가져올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뭔가를 시작할 때 누군가의 조언은 꼭 들어보라는 그런 메시지도 좀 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사 번 초록색 돌을 어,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은 밝은 미래는 있지만 어, 혼자 독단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어, 주변에 지금 저보다 연장자이거나 아니면 어, 내 바로 옆에 있는 뭐 영혼의 단짝이라던가 이런 분의 얘기를 좀 잘 듣고 그대로 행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는 얘기를 지금 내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년도에는 뭔가 새로운, 조금은 남들이 봤을 때 무모하다는 도전을 할 것 같은 느낌이 지금 들고 있거든요. 제가 조언 카드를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풍요 카드가 나왔는데요. 네. 지금 이 가운데 있는 카드랑 요 위에 지금 나온 조언 카드랑 두 개가 지금 같은 뜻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굉장히 풍요로워진다고 지금 카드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그 도전이 처음에는 좀 불안불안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충분한 그런 지식과 그 다음에 정보를 좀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좀 신중하게 시작을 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으로 확언의 조언 카드를 하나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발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 나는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있다. 나는 언제나 발전하고 있다. 라고 했는데요. 지금 무모해 보이지만 뭔가에 도전을 하시고 그리고 그거로 인해서 풍요를 얻는다고 했는데 그만큼의 풍요에 따르는 내, 나만의 그 내적 발전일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사업이면 사업이 굉장히 번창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만약에 뭐 사업도 아니면 뭐 공부도 아닌 뭐 사람과의 인연이다. 그러면 그 인연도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래서 나 자체도 그 사람과 동시에 같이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발전을 할 것이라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십사 년도에 뭔가를 도전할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어, 충분히 하셔도 된다. 하지만 주변에, 어, 내 영혼의 단짝이라던가 아니면 소울메이트 아니면 뭐 나보다 연장자지만 나에게 조언을 잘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조언을 반드시 무시하지는 마시고 좀 참고하면서 그리고 좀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시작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좀 신중하시게, 신중하게, 조금만 신중하게 시작을 하신다면 아무 문제 없이 발전을 하시고 그리고 풍요까지 얻으실 수 있다고 하니 이십사 년도는 여러분들께, 음, 기회 같은 정말 기회다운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저희 사 번 초록색 돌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 이십사 년도에 무궁한 발전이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사 번 돌 한번 해석해 보았고요. 저의 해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 오쌤타로 앞으로도 쭉 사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쌤타로입니다. 저희 오 번 분홍색 돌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 어, 저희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떤 행운의 메시지, 어떤 행운이 나에게 다가올지 지금부터 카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에펠탑 같은 탑이 있고 거기에 지금 과거를 회상하면서 미래를 꿈꿔볼 수 있는 새가 지금 과거의 방향 쪽을 바라보면서 그윽한 눈빛을 하고 있는데 그 새의 머리에는 왕관이 씌워져 있어요. 그리고 음, 지금 봤을 때 매직 같은 일이 발생이 될 거라고 지금 하는데요. 지금 봤을 때는 이십삼 년도까지는 굉장히 치열하게 어, 살아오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십사 년도에부터는 굉장히 안정적인 궤도에 들어서고, 그리고 손에 지금 지구본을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터넷 커뮤니티라든가 아니면 음, 내가 유학을 간다던가, 그것도 아니면 어, 세계적으로 세계를 발판 삼아서 어떤 일을 하게 된다던가 이런 지금 메시지를 담고 있거든요. 아니면 여행을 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그 모든 것에 어, 보탬이 되어주는 분이 있으시네요. 그래서 이분과 어, 굉장히 풍요로우신 분이어서 내가 하조, 하고자 하는 모든 것에 어, 조력을 해줄 조력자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분이 옆에 있기 때문에 나는 아무 걱정하지 않고 부족함 없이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겠구나라는 지금 메시지가 보이거든요. 어, 조언의 카드를 조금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뢰하라, 믿어라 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지금 이 조력자를 온전히 믿어도 되겠다라고 지금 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너에게 생길 모든 일을 잘 될 것이기 때문에 그냥 믿어도 좋다라는 지금 메시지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 어, 계획을 하고 있는 일이 있었다던가 아니면 어, 인연을 만나려고 했었는데 그 사람을 만나도 좋을지, 아니면 뭐 만약에 이 조력자라는 사람이 인연으로 다가온다 그러면 어, 한국 사람이 아닐 수도 있고 그리고 나보다 연장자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굉장한 부를 좀 갖고 있는 분이다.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아낌없이 도움을 주겠구나 라는 지금 메시지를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은 너무나 믿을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한치의 의심도 할 필요 없이 그냥 믿으면 된다고 합니다. 자, 한번 더 볼게요. 오, 일. 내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고 널리 인정받는다. 오늘도 일을 통해 성장하고 있다. 나는 내 일을 사랑한다. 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요. 어, 지금 일하는 데에 있어서 조력자가 나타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그 조력자를 온전히 믿어도 좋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어, 일이 너무 잘 되실 것 같아요. 이 카드 자체가 여황제 카드인데 부를 상징하는 부 of the 부, <laughs> 갑 of the 갑. 아주 풍족하고 여유롭고 거기에다가 만약에라도 음, 아이가 없었다면 아이 임신까지도 생각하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한 마음의 풍요와 물질적 풍요를 다 얻을 수 있는데 그게 어, 그냥 생기는 게 아니고 일이 또 무지무지 잘 되실 거라고 하네요. 여러분들 완전히 성공하시겠는데요. 아, 너무 부러워요. 너무 부러울 정도로 잘 된, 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서 어, 저도 좀 친하게 지내고 싶을 정도예요. <laughs> 너무 잘 나와서 저도 기분이 좋고요. 저희 분홍색 돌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 이십사 년도에는 대성하실 겁니다. 꼭 성공하세요. 자, 여기까지 오 번 분홍색 돌 한번 같이 카드를 읽어보았고요. 제 읽은 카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오쌤타로 꾸준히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